한약을 먹으면 살이 찐다.
어떤 음식이든 먹으면 살이 찌는 것도 빠지는 것도 있고,
임신 중에 한약 복용은 절대 금지.
임신 중에 복용할 수 있는 한약, 한의학 치료도 있고,
여름철 한약 복용은 땀으로 약기운이 빠져나가기에 효과가 없다.
계절에 따라 한약 섭취를 결정하기보단 자신의 체질 몸 상태에 맞는 한약을 결정하고,
한약도 보험이 된다고?
미용 보양의 목적이 아닌 질환에 대한 한약은 보험이 되고,
한약은 데워 먹어야 한다.
굳이 데울 필요 없이 차가운 음식과 함께 섭취하지만 않으면 되고,
한의학은 비과학적이다.
오랜 기간 임상을 통해 검증받은 학문이기에 더 이상 걱정을 no no no. 한의학 어디까지 알고 있나요? 제대로 알고 제대로 치료합시다.